이게 바로 레이저 감성이죠, 여러분. 예, 안녕하세요, 디씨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제가 리뷰할 제품은 레이저 스토어에서 협찬을 해주신 RAZER Goliathus Chroma Extend 장패드입니다. 현재 이 제품은 레이저 스토어에서 76,000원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레이저에서 새로 나온 LED 장패드입니다. 근데 이게 여러분 한국 정발이 드디어 됐네요. 제가 저번에 여러분 이거 장패드 말고 일반적인 이제 미디움 패드 이제 LED 들어온 거 했었죠. 근데 이 패드는 그 두 번째 버전인 아주 긴 장패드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러분 박스가 야 진짜 큽니다. 와, 내가 장패드 여러분 박스를 많이 봤지만 이렇게 큰 <laughs> 박스는 처음 보네요. 당연히 레이저이기 때문에 박스 퀄리티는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레이저 각인이 되어 있고 이쪽에는 이제 천패드의 마감을 만질 수 있게 이런 식으로 구멍이 뚫려 있네요. 근데 이건 레이저 제품만의 특징이죠. 이런 장패드 말고도 레이저 제품들은 키보드도 전부 다 타원감을 느낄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박스 앞쪽에 오픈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 한번 열어봅시다. 오. 자, 여러분 구성품은 패드 하나, 그 다음에 품질 보증서랑 설명서 하나, 그 다음에 스티커 이렇게 두 개를 줍니다. 야, 근데 여러분 이 패드 퀄리티가 엄청나네요. 두루마리 휴지처럼 <laughs> 이런 식으로 또 동그란 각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를 제가 한번 풀어볼게요. 이야, 씨. <laughs> 거의 카페트구만, 카페트. 자, 여러분 이번에 새로 출시된 골리아투스 크로마 상세 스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RAZER Goliathus 크로마는 일반적인 미디움 사이즈의 패드 하나랑 그 다음에 extend 버전 장패드 두 제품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두 제품 다 패브릭 소재의 천패드며 천패드 끝쪽에는 LED바가 이런 식으로 둘러져 있습니다. 레이저 크로마 조명으로 1680만까지 색상 옵션을 사용할 수 있고요. 레이저 유틸리티인 시냅스 3를 통해서 LED 튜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천패드이기 때문에 모든 마우스 완벽 호환하고요. 저감도나 고감도, 레이저 센스 또는 optical sense 등 어떤 마우스에도 안정적인 컨트롤을 지원합니다. 천패드의 마감은 마이크로 텍스처 직물을 사용하여 스피드와 컨트롤 플레이 스타일을 모두 만족시켰으며 모든 마우스 움직임을 정확한 커서 이동으로 변환하고 플레이 중에도 궁극의 정밀도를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 보시다시피 장치 간 색상 동기화 가능합니다. 그래서 레이저 풀세트를 쓰시면 이런 식의 레이저 감성을 아주 충만하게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패드의 밑면은 강력한 고무 재질 바닥으로 되어 있으며 어떠한 상황에서도 패드가 미끄러지거나 움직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제품의 크기는 가로 920mm, 세로 294mm, 두께는 약 3mm의 장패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이 정도가 이 장패드의 상세 스펙이었습니다. 야, 여러분 이 장패드가 워낙에 커가지고 제가 여러분 카메라를 이빠이 올렸어요. 그래서 이제 보시면 화면에 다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제가 근근히 세팅을 했네요.
우선은 장패드만 리뷰하면 제가 이런 볼 게 없기 때문에 이렇게 레이저 풀세트를 한번 쫙 깔아봤습니다. 요즘에는 요 키보드를 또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쿼츠는 쿼츠 세트끼리 이런 식으로 두 개가 있어야지 간지가 나죠. 자, 우선 여러분 장패드이기 때문에 허벌나게 깁니다. 근데 이 장패드가 유독 더 긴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너무 긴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조금만 좀 짧았으면 좋겠네요. 너무 큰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현재 tenkeyless를 쓰고 있어가지고 뭐 그렇게 느낄 수도 있겠지만 104키 배열 쓰고 옆에 이제 레이저 키패드를 한 개 더 쓴다. 그러면 요 정도 크기가 제가 느끼기에는 딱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패드는 여러분 LED 패드지만 이제 천 패드입니다. 움직여보면 여러분 정말 세세하게 컨트롤이 잘 돼요. 그리고 패드의 바닥면을 보시면 고무 재질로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패드가 여러분 안 미끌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패드 좌측 위에는 레이저라고 각인되어 있는 플라스틱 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 보이시죠? 근데 저 플라스틱 마감에서도 저 레이저 글자가 LED로 나왔으면 이야 훨씬 더 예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우선 이 장패드를 연결하시면 이런 식으로 유틸리티에 뜹니다. 근데 효과가 여기 몇 개 없죠? Reactive, Breathing, Static, Spectrum, Cycling 이렇게 4개뿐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4개 모드를 여러분 제가 다 보여드리고 이제 고급 효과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고급 효과는 이런 식으로 세팅이 됩니다. 제가 저번에 레이저 헌츠맨 할 때 한번 보여드렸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일일이 전부 다 세팅을 해놓은 겁니다. 여기서 리플 효과 치면 이런 식으로 옆에 같이 먹는 거 보이시죠? 여기서 내가 만약에 이렇게 눌렀다 그럼 이렇게 같이 먹습니다. 근데 이 골리아투스 패드 여러분 리플 효과를 같이 먹어버리면 이제 누를 때마다 이 깜빡깜빡거려요. 근데 저는 그게 눈이 너무 아파가지고 그런 식으로 사용 안 하고 이런 식으로 웨이브 효과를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이 RAZER Goliathus 장패드 LED 밝기는 아주 밝은 편입니다. 근데 이 패드는 제가 저번에 조그만 패드 리뷰할 때도 말했지만 조금 아쉬운 점이 뭐냐면 이게 현재 크로마로 여러분 웨이브 효과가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웨이브 효과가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한 바퀴가 다 도는 게 아니라 그냥 일반적으로 색이 빨리 바뀌는 뭐 그런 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이렇게 소용돌이 아까처럼 막 그렇게 RGB로는 돌아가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 점이 조금 아쉽긴 하죠. 자, 그럼 이런 우선 효과를 한 개씩 알아봅시다. 우선 첫 번째 효과는 reactive 효과입니다. 이거는 이제 우리가 타자를 칠 때마다 반응하는 모드 있죠, 여러분? 타건 모드라고 하죠. 그래서 현재 키보드를 치면 이런 식으로 얘네들이 반응을 합니다. 키패드랑 치면. 근데 지금 패드가 반응하죠. 패드는 여러분 마우스랑 연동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마우스를 클릭해야지 반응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laughs> 근데 이게 여러분 RGB로는 안 되고 여러분 이제 직접 여러분들이 색깔을 고르셔야 됩니다. 그럼 제가 파란색으로 바꿨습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누를 때마다 마우스를 누를 때마다 마우스랑 같이 LED가 이런 식으로 패드에 켜지는 거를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런 그 다음 효과는 breathing 효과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숨쉬기 모드죠. 이렇게 이제 전부 다 장치들이 동기화돼서 숨쉬기 모드를 하면서 랜덤으로 이런 식으로 숨쉬기 모드가 됩니다. 이거는 소프트웨어에서 여러분 두 가지 컬러 설정할 수도 있고 한 가지로도 할 수 있고 이렇게 랜덤 컬러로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그 다음 효과는 static 효과입니다. 이런 식으로 LED가 한 색깔로 고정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현재 보면 이런 식으로 전부 다 LED가 여러분 고정되어 있죠. 만약에 다른 색깔로 바꿨다 그럼 이런 식으로도 변경이 됩니다. 이 색깔은 여러분 1680만까지 원하시는 색상 아무거나 선택이 돼요. 자, 그 다음 LED 효과는 스펙트럼 사이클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LED가 켜져 있는 상태에서 색깔이 변하는 거죠. 우리가 뭐 흔히 말하기는 이제 색전환 모드, 제가 보기에는 7가지 색깔로 이렇게 색전환이 되면서 여러 가지 모드로 계속 변하는 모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일반적으로 쓰기에는 이 모드가 제가 보기엔 제일 무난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효과였습니다. 나머지는 설정을 하시려면 여러분 레이저 크로마에서 직접 설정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현재 제가 레이저 크로마에서 리플 효과 한 개만 전부 다 넣어놨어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반응하냐, 그래서 키보드를 타거나 여러분 리플 효과가 먹을 겁니다. 근데 어떻게 되냐, 저 패드까지 같이 먹죠. 패드도 반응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반응을 하는 거를 볼 수가 있죠. 위에 맘바도 같이 반응하죠, 여러분. 이런 식으로. 여기서 만약에 내가 이 키패드를 친다, 레이저. 그러면 여기서도 반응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같이 반응을 하죠. 이렇게. 그 다음에 내가 마우스를 눌렀다. 마우스도 반응합니다. 이런 식으로 반응을 하죠. 제가 생각하기에 여러분 이 레이저 시냅스 3의 최고 장점은 마우스까지 리플 효과 같이 먹는다. 이게 진짜 제가 보기에 대박인 것 같습니다. 뭐 제가 좋아하는 또 시사 제품들이 있죠. 근데 시사 제품들은 여러분 마우스랑은 연동이 안 돼요. 근데 오로지 전 세계 유일무이하게 이 레이저 제품들, 레이저 시냅스 3에서 이 레이저 마우스만 이렇게 리플 효과가 마우스랑 같이 연동이 됩니다. 야, 이 대박이죠. 이게 여러분 같이 치면 엄청나게 간지입니다. 제가 보여드릴까요? 자, 키보드를 치고 있습니다. 키보드를 제가 한번 설계를 하고 있어요. 근데 마우스 클릭을 해. 그럼 이런 식으로 색깔이 또 다르게 나오거든. 이런 식으로 된다. 아, 야, 진짜 이게 바로 레이저 감성이죠, 여러분. 야, 진짜 엄청나죠. 이렇게 해서 막 클릭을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내가 막 키패드를 쓸 거다. 그럼 키패드랑 마우스랑 같이 누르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같이 됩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여기서 누르면 이쪽으로 가죠. 이건 여러분 레이저 시냅스 크로마에서 제가 마우스를 이쪽에 놔서 그런 거고, 내가 마우스를 만약 이쪽에 놨다. 그러면 이제 이 물결 효과가 반대로 갑니다. 그래서 이거 물결 흐르는 방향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원하시는 대로 다 세팅이 됩니다. 그리고 현재 이 키패드를 누르면 이제 이 옆으로 가죠, 여러분. 이런 식으로. 근데 이 키패드를 내가 만약에 시냅스에서 위쪽에 배치해놨다. 그러면 이 물결이 위에서 밑으로 내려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원하시는 대로 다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야, 정말 브라보. 그래서 현재 제가 쓰고 있는 세팅은 여러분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효과가 뭐뭐 들어갔냐면 여러분 리플 효과, 그 다음에 스타라이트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웨이브 효과, 이런 식으로 총 3개에서 4개 정도 효과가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제가 타자를 치면 여러분 이런 식으로 리플 효과가 같이 먹죠. 이게 스타라이트도 들어가 있어가지고 아주 심심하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제가 또 키패드를 쳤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같이 먹습니다. 제가 또 마우스를 쳤다. 그러면 다른 효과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도 이렇게 여러 가지 효과가 된다. 야, 이게 진짜 레이저의 최고봉, RGB 전세계 최고봉 레이저만의 감성을 이렇게 여러분들이 패드랑 같이 해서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욱더 무서운 건 이 레이저 시냅스 3는 여러분 필립스 휴를 지원합니다. 저기 보시면 필립스 휴라는 이제 LED 전등이죠.
저거 말고 현재 여러분 제 작업실에 필립스 휴가 총 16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razer 유틸리티 크로마를 통해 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이 필립스 휴까지 설정해 놓으시면 전부 다 이런 효과가 전부 다 다 같이 연동이 됩니다. 어떻게 연동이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여러분 razer 맘바 토너먼트 리뷰할 때 한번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현재 우측에 나오는 razer 맘바 토너먼트 리뷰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 필립스 휴도 어떻게 여러분들이 설정을 해서 쓸 수 있는지 상세하게 저 동영상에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서 RAZER Goliathus 크로마 장패드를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 이 패드의 장점을 우선 말씀해드리면 이렇게 razer 시냅스 3를 통해가지고 이제 모든 razer 기기와 연동이 되고요. 그리고 LED 밝기도 엄청나게 밝고, 뭐 일반적으로 보통 LED 패드는 하드 재질인데 이거는 천 패드라 가지고 아주 극강의 컨트롤 할 수 있습니다. 그 대신 조금 아쉬운 점은 이제 LED 효과가 이렇게 여러 가지 쓸 수는 있는데 웨이브 효과가 우리가 흔히 하는 이제 소용돌이 웨이브 효과, 지금 저 위에 보시는 맘바 크로마 거치대처럼 저런 식의 웨이브 효과가 안 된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하죠. 그래도 여러분 제가 늘 말하는 거 있죠. 장비는 세트가 간지다. 세트로 진짜 맞추실 거면 이렇게 키보드, 마우스, 키패드, 그 다음에 마우스 장패드 이렇게 전부 다 여러분들이 풀세트로 맞추시면 razer 시냅스 3 크로마를 통해서 엄청난 LED 튜닝과 그 다음에 레이저만의 RGB 감성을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누르시고 저는 또 다음 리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